어, 오늘은 제가 오늘은 먹으면서 리뷰를 맛 설명까지 다 할게요. 그때는 맛 설명만 안 하고 그냥 먹기만 하고 개봉기만 했었는데 오늘은 제가 정확하게 어떤 맛이고 어떤 맛인지 정확하게 판단하고 말씀드릴게요. 이것들은 오늘 씨유에서 산 것들이고요. 어, 케로로가 이거밖에 없었어요. 풀바셋이, 이 풀바셋이 우리 보통 커피 전문점 풀바셋을 갖다가 우유 모나카라고 한 거겠죠? 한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와플 보니까 태, 옛날에 태극당에 사 년 전인가 오 년 전에 태극당에서 먹던 와플이랑 비슷하네요. 어? 똑같은 모나카네요? 아, 나 저는 살 때는 몰랐는데 사고 나서 뜯어보니까 또, 똑같은 모나카일 줄 몰-, 처음 알았네요. 이거랑 사실은 전 케로로보다 포켓몬 빵을 더 원했었는데 포켓몬 빵이 다 파-, 품절된 탓인지 안 팔더라고요. 우선 이렇게라도 사왔습니다. 이거 맥앤치즈, 맥앤피자인데요. 이건 아까 전자레인지 돌렸어요. 진짜 다시 봐도 느낀 건데 피자는 보통 미스터 피자나 뭐 피자 등등은 피자를 프로필 사진이랑 똑같은데 왜 제품용 피자는 왜 이미지랑 전혀 다를까요? 아, 포크가 없어서 못 떠먹겠네요. 제가 치즈를 이렇게 뿌리고 이렇게 그 여기 마카로니 들고 제가 삼, 이 분 삼십 초 데워왔는데 제가 삼 분 삼십 초 일 분 더 데웠어요. 일단은 가장 가벼운 느낌이고 가벼, 가벼운 느낌 풀바셋부터 먹어볼게요. 이게 아이스크림이니까 빨리 녹으니까요. 풀바셋 모나카가 이렇게 있네요. 잠시만요. 내용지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블럭같이 되어 있네요. 먹어볼게요. 음, 치즈 처음에 리코타 치즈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이게 우유, 이게 우유 아이스크림 맛이네요. 약간 몇 년 찰옥수수에서 나온 그 찰옥수수에 나온 약간 오, 옥수수 크림? 이 겉모습만 그거랑 비슷하고 맛은 옥수수 맛이랑 전혀 다른 것 같은데.
일단 음, 먹었을 때 약간 부드러우면서요. 크림은 약간 그거 같아요. 아, 우리 시중에서 파는 설레임 있죠? 그 맛이랑 비슷해요. 네, 이렇게 네모나게 다 블럭 형태로 다 되어 있어요. 이거는 못 찍겠어요. 늘어나려고 한 포크나 이런 게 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우선 이거 놔둘게요. 이거 먹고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음, 저는 그리고 이건 우유 크림이고 뭐 다 좋긴 좋은데 이 과자 부분 이걸 먹으면 바삭거릴 줄 알았는데 좀 바삭하지 않고 흐물하네요. 음, 음, 생크림은 굉장히 부드러워요. 음, 우유 생크림이에요. 아, 그리고 피곤함을 덜 시, 피곤함을 피, 안 피곤하도록 한식스도 사왔어요. 아, 속을 먹겠네요. 이, 이거 먹고 이, 이거까지만 먹고 리뷰할게요. 아, 크림이 한 가지로만 구성되어 있네요. 다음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다 튀어나왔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건요, 아까, 아까 거랑 달리요. 색이 어두워졌, 색이, 색이 어두워졌죠? 안에 스티커가 들었네요. 블럭, 블럭이면서 직사각형 형태는 똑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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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네요. 음, 초코 맞습니다. 이거 초코가 다 사네요.
초코가요. 아, 안에는 어, 안은 이렇게 어두운데 밑에는 약간 미숫가락 마냥 불 하얗네요. 음, 이렇습니다. 이거까지 먹을게요. 핫식스랑 이건 못 찍겠어요. 음, 초코크림이 한가득 있네요. 우선 이렇게 먹었습니다. 바이바이.